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 오늘도 이쁜 다육식물 두 가지 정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첫 번째 다육식물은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많이 키우는 종류는 아니다 보니까 이 앞에 있는 이 크라슐라 속에 속한 에스테크놀이라고 하는 다육식물입니다. 왠지 에스테크놀 하니까 굉장히 좀 테크놀로지한 첨단 과학 같은 그런 느낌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라슐라 속에 속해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 에스테크놀의 장점 중에 한 가지라고 하면은 잎장이 굉장히 좀 귀엽습니다. 귀여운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엄청나게 큰 잎장이 아니고 어찌 보면은 좀 작은 잎장에 속하기 때문에 크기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뭔가 좀 보고 있으면은 아기자기한 미니어처 같은 느낌도 들고 굉장히 귀엽다는 인상이 딱 드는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 다만 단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보면 전잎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이제 자라면서 목대가 되는 과정에서 전잎이 생기고 목대가 되는 건데, 이 전잎을 좀 뜯기가 잘못 뜯으면은 이 목대까지 함께 뜯겨가 버리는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전잎을 뜯을 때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뜯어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소장하고 있는 에스테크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몸으로 지금 이루어진 에스테크놀인데, 이렇게 보니까 아까 그 조금 했던 아이한테는 잘 못 느껴지던 이 귀여움이 확실히 잘 보입니다. 가득 차 있는 모습에서 잎장이 이런 식으로 좀 탑을 형성하면서 위로 자라는 다육식물로서 잎장이 아기자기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귀엽지 않나요? 저는 이거 볼 때마다 굉장히 귀엽던데, 그리고 이제 옆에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꽃이 피어 있습니다. 크라슐라 속 모습대로 꽃이 이렇게 분홍색 꽃이 펴 있는데, 이 크라슐라 속 꽃들이 향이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에스테크놀도 마찬가지로 이 꽃에서 굉장히 좋은 향기가 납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맡아봤는데 굉장히 좀 달콤한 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향기도 좋고 이 생김새 자체가 굉장히 좀 귀엽기에 관상의 미도 높은 굉장히 장점이 많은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 자구들 보이시죠? 에스테크놀이 이렇게 중간중간 자구가 좀 잘 튀어나오는 다육식물이라서 좀 번식을 좀 많이 시키고 싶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다육식물이지 않을까. 보면은 한 목대에서 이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튀어나온 모습이 보여지실 거예요. 잘만 키우면은 진짜 풍성하게도 키워볼 만한 다육식물이기 때문에 뭔가 한 번도 안 키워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좀 키워보시는 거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햇빛을 많이 보면은 색감이 약간 이제 빨간 색감이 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좀 초록 색감이 강한 다육식물이어서 너무 빨간색으로만 너무 진하게 드는 거는 약간 뿌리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강한 빨간색으로 물이 든다 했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신경을 써줄 필요가 있습니다. 물 주는 타이밍 같은 경우는 초록 색감이 강하다 했잖아요. 우선은 이제 잎장에 윤기도 없어요. 지금 윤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윤기가 전혀 안 보이고 약간 쭈글거리면서 잎장 색감이 갈색으로 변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 물을 주시면 되고, 번식 같은 경우는 잇꽂이는 좀 그렇고 삽목으로 많이 번식을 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다육식물, 오늘 보여드린 다육식물이 좀 귀여운 거 위주로 선정이 된 것 같아요. 굉장히 깜찍한 아이인데 이제 백토이라고 하는 다육식물로서 복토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지금 보면은 이 백토이라는 이름과 너무 잘 어울리게 잎장이 털도 보이십니까? 이게 완전히 그냥 솜이에요, 솜. 너무 귀엽게 형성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잎장 한번 보시면은, 자, 잎도 아 굉장히 아기자기 귀엽게 생겼습니다. 요런 식으로 뭔가 보고 있으면은 좀 눈토끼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느낌, 토끼 같은 느낌, 너무나도 깜찍한 느낌을 주는 다육식물입니다. 이 토이 종류 같은 경우는 가랑코에 속에 많이 속해 있는데, 여기 앞에 있는 백토이도 마찬가지로 이 가랑코에 속에 속한 다육식물입니다. 아, 오늘 보여드린 다육식물이 겹치는 게 상당히 많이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위쪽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도 피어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테크놀 같은 경우는 꽃이 좀 작아서 초점 잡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여기 앞에 있는 백토이 같은 경우는 그 꽃이 어느 정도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점이 훨씬 더 잘 잡히는 것 같네요. 요런 식으로. 야, 이 분홍색 꽃잎이 아, 너무나도 가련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 요렇게 지금 꽃대가 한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가랑코에 속에 속한 아이들이 꽃들이 진짜 이쁜 애들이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백토이도 탑쓰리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정말 이쁘게 핍니다. 보면 요런 식으로 너무 이쁘게 펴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아이도 어느 정도 좀 오래 키워왔던 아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목대를 형성을 하고 있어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목대 형성을 하고 있고, 이 대에도 이렇게 털이 달려 있습니다. 굉장히 솜털들이 많이 달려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왜 백토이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죠? 전체가 전부 다 이렇게 솜털들로 덮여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자, 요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고, 잎장이 진짜 와, 너무 귀여워. 보면은 야, 이 끝에 이 곤지 바른 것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이쁩니다. 요런 식으로. 이게 바로 백토이라고 하는 다육식물입니다. 어, 이제 백토이 같은 경우도 햇빛을 좀 많이 보여주면은 잎장이 지금 보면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분홍색감으로 물이 들기는 해요. 물이 들기는 하는데 이 하얀색 솜털들이 너무 많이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사실 이제 물이 들어도 다 하얀색으로 많이 보입니다. 털이 너무나도 많이 달려 있어서 이런 식으로 진짜 이거 완전히 눈밭에 달리는 이 조그만 토끼 같은 느낌, 굉장히 귀엽습니다. 아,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이게 바로 백토이인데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어, 백토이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이제 유통도 상당히 좀 잘 되는 편이에요. 유통이 잘 되는 이유는 딱 봐도 알겠죠? 이게 어느 한 가지만 이뻐야 되는데 잎장도 너무 이쁜데, 야, 꽃도 진짜 말도 안 되게 이뻐요. 꽃도 너무 이쁘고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한테 좀 사랑받고 있는 다육식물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식 같은 경우는 이게 다 가능합니다. 이 가랑코에 속 자체가 굉장히 번식이 잘 되는 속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삽목도 가능하고, 그리고 잎꽂이도 가능하고, 또 어떨 때는 가끔 가다가 이 잎에 이렇게 상처가 나면은 그 상처 부위에서도 자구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번식이 굉장히 잘 되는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이다. 그리고 이제 뭐 엄청나게 목대로 자라는 거는 아니지만 또 어느 정도의 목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햇빛을 조금 더 신경 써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물 주는 타이밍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아, 전체적으로 지금 이 상태가 굉장히 건강한 상태입니다. 물 상태가 굉장히 좋은 상태인데 물이 없을 때에는 뭐 잎장도 약간 쭈글쭈글 하는 것도 있고, 지금 보면은 펴져 있는데 이 잎장 있잖아요. 이거 조그만 것들이 막 안쪽으로 모이는 그런 현상들이 있어요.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직접 키우시는 분들께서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한 번쯤은 뭔가 이 물이 있는 상태와 없는 상태를 좀 확인을 하셔가지고 그 물이 있는 상태와 없는 상태를 구별할 수 있으면은 진짜 이거 물 주는 타이밍 정말 어렵지 않게 잡아볼 수 있기 때문에 키우시는 분들께서 한 번쯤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다육식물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둘 다 진짜 이뻐요. 지금 보면은 꽃도 이렇게, 야, 아기자기하니 이 분홍색 꽃도 너무 이쁘고, 잎장도 너무 이쁜 여기 앞에 있는 백토이야, 그리고 잎장도 이쁘고 꽃 향기도 좋은 이 에스테크놀 두 가지를 소개시켜 봤습니다. 어, 둘 다 진짜 너무 이쁜 아이들이기 때문에 한 번도 안 키워보신 분들은 좀 키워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한번 마무리 해보고 다음에도 또 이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